안녕하세요. 글쓰는백수, 백수라이터 코벙입니다. 글 읽는 밤, 그 15번째 밤의 주인공은 일상의 한순간에 포착된 생각을 그림과 곁들여 글로 쓰는 에세이스트이자 아트 소믈리에 지니 님입니다. 오늘은 시작 전에 미리 공지해드릴 것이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영상의 설명란에 있는 아트 소믈리에 지니님의 글의 원문을 화면에 먼저 띄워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 이런 부탁을 드리는지는 이어지는 방송을 마저 들어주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지금 바로 아트 소믈리에 지니님의 글을 화면에 띄워주세요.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럼 코벙의 글 읽는 밤, 그 15번째 밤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나이 들어감과 클래식함, 그 사이 어딘가. 살면서 한 번쯤 꺼내 먹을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있나요? 결국 미술은 삶의 무기가 된다고 믿습니다. 영혼이 굶주릴 때 내 마음의 식량이 되는 그런 그림 한 점 소개해드리는 아트 소믈리에 지니입니다. 글 한 잔, 그림 한 점과 함께하는 이 명화 브런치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쉼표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은 하루하루 흘러가는 시간이 문득 섭섭할 때 꺼내 먹을 수 있는 그림을 소개할까 합니다. 오늘 소개할 그림은 낭만주의 화가 윌리엄 터너가 그린 전함 테메레르의 마지막 항해입니다.
여기 한 남자가 앉아 있습니다. 어떤 그림을 보고 있네요. 영화 007 스카이폴의 한 장면이군요. 앉아있는 이 남자는 한땐 전설적인 첩보 요원이었으나 지금은 구시대의 퇴물로 전락해버린 007 제임스 본드입니다. 다시 돌아온 그는 요원 테스트도 통과하지 못하지만 어떤 사정으로 현장에 투입되고 너무나도 바뀐 새로운 환경에 낯설어합니다. 그를 도울 미지의 인물 Q와 접선하라는 지시를 받고 이 그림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 묘하게 007, 그와 닮았습니다. 먼저 그림을 한번 감상해 보세요. 우선 눈에 띄는 것은 큰 배 한 척, 아니 두 척인가요? 증기를 내뿜고 앞장서는 배 뒤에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클래식한 배가 또 있네요. 바다에서 무트로 돌아오고 있나 봅니다. 해질녘이군요. 바다가 석양을 곧 삼키고 어둠이 찾아올 듯한데요. 저는 이 그림을 보면 이유 없이 고요해지고 생각에 잠기게 되곤 합니다. 지금도 가끔 이 그림이 생각나서 수시로 꺼내보고는 해요. 해가 지는 해안가에 서서 바닷바람을 맞으며 이 풍경을 실제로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달까요? 이 그림은 영국의 화가 윌리엄 터너가 19세기 초 트라팔가 해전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던 전함 테메레르호의 마지막 순간을 그린 작품입니다. 1805년 트라팔가에서는 영국 대 프랑스 스페인 연합의 큰 해전이 있었습니다. 나폴레옹이 이끄는 어마무시한 규모의 연합 함대의 공격에도 영국은 큰 피해 없이 대승을 하게 되는데요. 그때 큰 공을 세운 전함이 바로 이 테메레르호입니다. 그러고 보니 그림의 배에서 옛 영웅의 위용이 느껴지지 않나요? 하지만 이 전쟁 영웅 테메레르호도 세월의 흔적을 비껴갈 순 없었는데요. 영국 산업화 과정에서 증기선이라는 획기적인 배가 등장하였고, 그에 따라 영국 해군의 자부심이었던 테메레르호는 퇴물로 전락하여 버리고 맙니다. 이제는 더 이상 새 시대에 필요하지 않은 구식 전함을 해체하기 위해 신식 증기선이 템즈 강변으로 인양하고 있는 장면이 바로 위 그림에 나타나 있습니다.
신구의 세대 교체의 결정적인 한 장면이라고나 할까요? 터너는 여기에 지고 있는 태양을 그려넣어 저물어가는 옛 영광을 표현하는 한편 작품의 비장한 분위기를 극대화시킵니다. 낭만주의 풍경화가 윌리엄 터너. 사실 이 윌리엄 터너라는 화가는 조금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그의 고향 영국에서는 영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화가로 선정된 적이 있을 정도로 저명한 국민 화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생애를 살펴보면 이른 나이에 엘리트 코스를 밟으며 착실하게 작품 세계를 펼쳐가는 등 큰 사건 사고 없이 인지도를 쌓은 것을 알 수 있고요. 초창기의 터너는 주로 수채화를 그리며 자연주의적 작품들을 많이 그려냈습니다. 그러다 20대 이후로는 유채 풍경화를 그리기 시작하였고 프랑스, 이탈리아 등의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그는 이내 빛과 색채에 대한 연구에 눈을 뜨게 됩니다. 자신의 눈에 보이는 이 풍경 속 빛과 공기의 흐름을 어떻게 색으로 표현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작품을 감상적, 주관적으로 표현하는 낭만주의 화풍에 빠져들게 되고 그의 그림은 후기로 갈수록 추상적인 느낌을 물씬 풍기고 있어요. 이후 터너의 그림은 인상주의 작가들, 대표적으로 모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이 작품을 보세요. 바람에 흩날리는 빗방울, 뿌연 증기, 이를 뚫고 나오는 기차의 속도감을 빛과 색으로 담아내려고 하는 터너의 야심이 엿보이지 않나요? 이와 결이 비슷한 빛에 대한 열망을 모네의 인상, 해돋이에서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007 그리고 나이 들어감에 대하여. 다시 영화 이야기로 돌아와 볼까요? 한편 터너의 그림을 바라보고 있던 본드, 그 앞에 요원 큐가 등장합니다. 딱 봐도 아직 갓 대학생 티를 못 벗은 조무래기 같은데 이런 너드한 녀석이 요원이라니. 제임스 본드는 영 못마땅합니다. 자신을 과학기술자라고 소개하면서 건네주는 무기들은 영 적응이 안 되고요.
신식 기술이 적용된 최첨단 장비들이라는데 애들 장난감도 아니고 이게 뭔지. 그렇게 본드와 큐는 한동안 티격태격 대화를 나누는데 그 대화와 그림의 의미가 절묘합니다. 한때는 화려한 과거를 자랑했지만 지금은 구식 퇴물 요원으로 무시당하는 007 제임스 본드. 최신 과학기술로 무장한 새로운 시대의 천재 요원 큐. 마치 그림 속의 테메레르호와 증기선을 보는 것 같지 않나요? 이 영화의 감독은 큐와 같은 새로운 세대들에게 자리를 내주어야만 하는가 하는 올드스쿨의 고뇌를 터너의 그림을 통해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영화 속 큐의 대사처럼 누구나 세월을 비껴갈 수는 없죠. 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나? 그런 이들에게 터너는 그림으로 묵묵히 위로하고 있는 것 같아요. 테메레르호의 마지막 순간을 화려하지 않게, 하지만 초라하지도 않게 그려내면서 말없이 예우해주고 있는 느낌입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 나이듦은 구식이나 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클래식함이 아닐까요? 연륜에서 느껴지는 우아함, 여유로움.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림을 보면 슬퍼지는 것이 아니라 아름답다, 고전적인 낭만이 있다 하고 느끼게 되는 것이겠지요? 문득 세월의 흔적이 느껴질 때, 시간의 흐름 속 나라는 존재의 의미를 사색하고 싶을 때, 그럴 때 꺼내 먹을 수 있는 이 그림. 전함 테메레르호의 마지막 항해였습니다. 아트소믈리에 지니님께서는 누구나 마음속에 언제든 꺼내 먹을 수 있는 그림 한 점을 가지고 살면 좋겠다고 생각하신대요.
오늘 글에서 소개해드린 그림 전함 테메레르호의 마지막 항해는 작가님께서 문득 나이가 들었다고 느끼거나 세월의 흔적을 느낄 때 꺼내먹는 그림 중 하나라고 하시는데요. 그림을 통해 느꼈던 치유의 힘과 울림을 누군가와 나누고 싶어서 쓴 글이라고 하십니다. 거창하진 않아도 그림으로 삶을 담담히 풀어낸 이 글이 마음이라는 작은 연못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키는 조약돌이 되기를 바라신다면서 이 글의 낭독을 신청해 주셨어요. 그림을 꺼내 먹는다라는 표현과 아트 소믈리에라는 수식어가 너무 인상적이라서 어떠한 이유로 그런 표현을 쓰시게 되셨는지 작가님께 따로 여쭤봤는데요. 작가님은 미술과 관련된 작업들을 할 때 삼고 있는 본인만의 모토가 있으시대요. 바로 미술은 맛있다 라는 생각이래요. 미술은 알수록 보이고 보이면 쉬워지고 또 이것이 자신의 삶과 연관지어지면 맛있어진다고 말씀하시면서요. 그런데 이 맛이라는 게 지극히 주관적인 부분이잖아요. 직접 맛보고 경험해보기 전까지는 이게 어떤 맛인지, 내가 좋아하는 맛인지 알 수가 없는 것처럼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림의 맛을 스스로 먹어보고 느껴봐야 하는데 사실 일상을 살아가면서 그러기가 쉽지만은 않잖아요. 그래서 작가님 스스로 소믈리에가 되어 와인이 아닌 그림을 소개하고 추천해주는 역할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셨고, 이러한 생각 끝에 아트 소믈리에라는 지금의 네이밍이 나오게 된 것이라고 답변해 주셨어요. 실제로 작가님은 관련된 내용으로 오프라인 강연도 하시고 언론 매체 등에 기고도 해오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는 동료 브런치 작가이신 92년생 조대리님께서 근무하시는 공공기관에서도 아트 소믈리에 지니님의 오프라인 강의가 한 차례 진행되었더라고요. 뭔가 동료 브런치 작가 두 분이서 함께 의기투합해서 새로운 일을 기획하고 실행하셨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저까지 괜히 다 설레고 의욕이 뿜뿜 솟아나더라고요. 강연의 내용은 주로 미술을 쉽고 재밌게 풀어서 설명해드리는 입문 교양 강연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글처럼 영화 속에 나오는 그림을 읽어주는 Art in Movie나 나를 위한 쉽고 맛있는 명화 브런치 같은 주제로 그림을 그저 액자 안에 있는 엄숙하지만 거리감 있는 존재가 아닌 일상 속에서 친숙하고 재밌게 접할 수 있도록 소개해주는 내용으로 강연을 진행하신다고 합니다.
작가님의 강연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그림은 맛있는 디저트다라고 느끼시도록 하는 것이 작가님만의 작은 목표라고 하시네요. 그런데 여기까지 작가님의 인터뷰 답변을 보고 있으려니까 실제로 작가님께서는 브런치에서도 그런 오프라인 강연과 결이 같은 활동을 해오고 계시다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글, 나이 들어감과 클래식함, 그 사이 어딘가는 아트소믈리에 지니님께서 발행하시는 브런치 매거진, 쉽고 맛있는 명화 브런치에 수록된 글 중 하나인데요. 이 매거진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글 외에도 작가님이 그림과 처음 사랑에 빠졌던 순간이 자세히 나와 있는 너도 나도 밤나무에 얽힌 두 남자의 사연이라는 글과 자존감을 찾아 나선 아티스트 생팔과 자존감을 노래하는 가수 리조의 이야기를 엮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할 수 있나요도 수록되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두 개의 글도 너무 재밌게 읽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이 두 개의 글도 한번 맛있게 즐겨보시면 어떠실까 싶습니다. 작가님께서는 현재까지는 블로그에 써두었던 글들을 브런치에 올려오고 계셨는데요. 앞으로는 한 주에 한두 개씩 꾸준히 글을 써서 업로드할 계획이라고 하시네요. 쉽고 맛있는 명화 브런치는 평일에 한 개의 글을 발행하실 예정이시고 향후에는 이 그림 꺼내 먹어요 라는 주제로 새 매거진을 신설하실 예정이라고 하시는데요. 해당 매거진을 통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림으로 위로를 건네는 글을 발행하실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이 외에도 쓰고 싶은 글의 주제도 다루고 싶은 그림이나 화가도 너무 많은데 현재 직장을 다니시면서 글을 쓰고 계셔서 시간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 다 표현해낼 수 없는 것이 많이 안타깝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작가님의 열정적인 구독자 중 한 사람으로서 이 자리를 빌어 딱 한 말씀만 드리자면요. 지니님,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저희는 어디 도망가지 않아요. 될 수 있다면 지니님께서 브런치를 통해 보여주실 다양한 글과 그림들을 최대한 많이, 길게, 오래 즐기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것들을 하나씩 진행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벙의 글 읽는 밤. 그 15번째 밤은 오늘 소개해드린 아트소믈리에 지니님의 글의 일부분을 다시 한번 낭독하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나이듦은 구식이나 퇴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클래식함이 아닐까요? 연륜에서 느껴지는 우아함, 여유로움. 문득 세월의 흔적이 느껴질 때, 시간의 흐름 속 나라는 존재의 의미를 사색하고 싶을 때, 그럴 때 꺼내 먹을 수 있는 이 그림. 전함 테메레르호의 마지막 항해였습니다. 코벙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